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 트로트에서 화려하게 빛났던 이찬원과 손태진이 드디어 더 트로트쇼 무대에서 맞붙으며 트로트 팬들의 열띤 관심을 모으고 있다. 두 명의 실력파 가수 사이에 벌어진 이번 맞대결은 트로트 왕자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치열한 전투로 트로트 업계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보인다. 이들의 경연을 두고 전문가들은 이 찬란한 대결의 의미를 분석하며 두 사람의 스타일과 실력을 비교하고 평가했다. 이찬원은 미스터 트로트 출연 이후 국민적인 인기를 누리며 트로트 아이돌로 자리 잡았다. 그는 밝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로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그의 강점은 대중을 매료시키는 독특한 표현력과 트로트의 정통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현대적인 감각이다. 많은 전문가들이 이찬원의 트로트 왕자 도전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며 그는 대중의 감성을 자극하는 천부적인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입을 모았다. 반면 손태진은 그의 깊고 풍부한 목소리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음악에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고유한 감정이 담겨 있다. 손태진의 무대는 감동을 선사하며 청중의 가슴 깊이 울려 퍼진다. 전문가들은 손태진을 음악적 감성의 달인이라 평가하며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체험할 수 있는 깊은 울림을 지니고 있다고 설명했다. 그는 많은 팬들에게 소울메이트 같은 존재로 다가가며 그의 팬층은 연령대와 관계없이 널리 퍼져 있다. 이찬원과 손태진의 대결은 그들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뚜렷하게 보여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다. 두 사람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무대를 장악하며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팬들은 두 사람의 경쟁을 보며 트로트 왕좌라는 타이틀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예측하기 어려워했다. 전문가들은 이찬원과 손태진의 스타일 차이를 강조하며 이찬원은 에너지와 활기를 통해 무대를 지배한다면 손태진은 감동과 깊은 울림으로 청중의 마음을 끌어당긴다며 이 대결의 양상을 심층적으로 분석했다. 이찬원과 손태진의 맞대결을 두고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다. 두 사람은 각기 다른 매력으로 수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그들의 맞대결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는 문화적 이벤트로 평가받고 있다. 팬들은 SNS와 각종 커뮤니티를 통해 자신이 지지하는 가수를 응원하며 격렬한 토론을 벌였다. 일부 팬들은 이찬원의 활기 넘치는 무대를 기대하며 그의 에너지는 무대를 밝게 빛내며 모두를 즐겁게 한다고 평가했고, 반면 손태진의 깊은 목소리와 감동적인 표현력에 감탄하며 그의 노래는 들을 때마다 새로운 감동을 선사한다고 찬사를 보냈다. 전문가들은 이찬원과 손태진의 대결을 두고 다양한 관점에서 평가하며 트로트 왕자의 주인공을 예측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찬원이 트로트의 젊은 활력을 불어넣으며 왕좌에 오를 가능성을 높게 점쳤다.
한 트로트 평론가는 이찬원은 대중성과 동시에 음악적인 완성도를 모두 갖춘 가수라며 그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전망했다. 반면 다른 전문가들은 손태진이 트로트의 깊이를 보여주며 그가 왕좌를 차지할 것으로 예측했다. 또 다른 평론가는 손태진의 음악적 함수성과 진정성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을 매력을 지니고 있다며 그의 우위를 점쳤다. 이찬원과 손태진의 맞대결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어떻게 대중음악으로 자리매김할지에 대한 중요한 기점이 되고 있다. 한국에서 트로트는 오랫동안 어르신들만 좋아하는 음악이라는 고정관념에 묶여 있었다. 그러나 최근 몇 년 사이에 미스터 트로트와 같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대성공으로 트로트는 다양한 세대의 공감을 얻고 주류 음악 시장에서도 입지를 다지는 데 성공했다. 이찬원과 손태진은 이 흐름의 선두에 서 있으며 이들의 맞대결은 그 자체로 트로트가 젊은 세대와 깊은 감성을 동시에 아우를 수 있는 폭넓은 장르라는 사실을 입증해 보이고 있다. 이번 더 트로트쇼에서 이찬원과 손태진은 각자의 개성을 바탕으로 트로트 음악이 어떻게 진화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다. 이찬원은 그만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퍼포먼스를 통해 밝고 활기찬 무대를 선보였다. 그의 스타일은 젊은 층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으며 그들의 삶의 에너지와 희망을 담아내려는 노력이 돋보인다. 반면 손태진은 깊고 진중한 감성으로 청중의 마음을 울리는 무대를 선보였는데 그의 스타일은 연륜과 경험이 주는 깊은 감동을 전달한다. 이 두 사람의 스타일은 트로트가 세대에 관계없이 사랑받을 수 있음을 보여주며 이들의 맞대결은 세대 간의 음악적 소통을 가능하게 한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트로트의 본질적인 요소인 감정 전달이 이찬원과 손태진의 맞대결을 통해 더욱 부각되었다. 이들이 보여준 무대는 트로트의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는 동시에 감정의 진정성과 전달력이라는 트로트의 핵심적인 가치를 드러내었다. 이들의 대결은 단순히 승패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장르가 사람들의 감정을 어떻게 담아내고 해석할 수 있는지를 재조명하는 과정이었다. 이찬원과 손태진은 각기 다른 팬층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들의 활동이 트로트 팬층을 더욱 확장시키고 있다. 특히 이찬원은 젊은 팬층을 중심으로 다양한 연령대에서 사랑받고 있으며 손태진은 중장년층을 중심으로 깊은 감성의 음악을 선호하는 팬들에게 큰 지지를 받고 있다. 이처럼 트로트는 특정 세대에 국한되지 않고 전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장르로 발전하고 있다. 또한 이들의 맞대결은 트로트가 해외에서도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한다. 한국의 다른 음악 장르들, 특히 K-팝이 글로벌 무대에서 성공을 거두면서 트로트 또한 한류의 일부분으로 주목받기 시작했다.
이찬원과 손태진의 대결을 지켜보며 일부 전문가들은 트로트의 국제적인 성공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다. 한국적인 감성과 전통적인 음악 스타일을 담고 있는 트로트는 K-팝과는 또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으며, 특히 아시아권에서 높은 관심을 받을 수 있다. 이들의 향후 활동이 해외 팬층을 확보하는 데 성공한다면 트로트는 한국을 넘어서 글로벌 음악 장르로 자리 잡을 가능성도 충분하다. 이찬원과 손태진의 맞대결은 트로트가 앞으로 어떻게 변화하고 현대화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트로트는 기존에 주로 9세대가 소비하는 음악으로 인식되어 왔지만, 최근에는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에게 어필할 수 있도록 변모하고 있다. 이찬원과 손태진 같은 젊은 가수들은 현대적인 편곡과 다양한 퍼포먼스를 통해 트로트를 한층 세련되고 다채롭게 표현하고 있다. 이찬원의 경우 발랄하고 밝은 이미지를 바탕으로 젊은 층의 감성을 반영하는 트로트 곡들을 선보이며 대중들에게 다가가고 있다. 이는 트로트가 꼭 전통적인 방식으로만 표현될 필요가 없음을 시사하며 젊은 감각과 스타일을 녹여낸 현대적인 트로트 곡들이 더 많이 등장할 수 있는 길기를 마련하고 있다. 태진은 감동적이고 진중한 무대를 통해 트로트 본인의 감성을 지켜나가면서도 그 안에 현대적인 연출과 스타일을 접목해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보여준다. 그의 스타일은 트로트가 지닌 고유의 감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새로움을 더해 기존 팬들과 새로운 팬 모두를 만족시키고 있다. 트로트 장르의 미래가 밝은 이유는 이찬원과 손태진 같은 가수들이 트로트를 단순히 과거의 유산으로 여기지 않고 이를 새로운 방식으로 해석하고 발전시키고 있기 때문이다. 이들의 활동은 젊은 세대와 연령층 높은 팬들 모두에게 감동과 흥미를 제공하며 트로트 장르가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을 수 있는 장르임을 입증하고 있다. 또한 이들은 트로트의 다양한 가능성을 탐구하며 새로운 노래와 무대를 선보이고 있다. 앞으로도 이찬원과 손태진 같은 가수들이 더 많아진다면 트로트는 단순히 한 시기의 유행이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성장을 이뤄낼 수 있을 것이다. 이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트로트 음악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 장르가 계속해서 발전하고 다양한 시도를 통해 새로움을 창조해 갈 수 있음을 보여준다. 이찬원과 손태진의 맞대결은 단순히 한 무대 위의 경쟁이 아니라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사건이었다. 이들은 자신들만의 개성으로 대중들에게 트로트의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었고, 그 결과 트로트가 지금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장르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높였다. 앞으로도 트로트가 세대를 아우르며 사랑받는 장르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이찬원과 손태진 같은 가수들의 꾸준한 활동과 혁신이 필요하다.
이들은 트로트의 미래를 밝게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들의 활약을 통해 트로트는 새로운 황금기를 맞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결국 더 트로트쇼에서의 맞대결은 단순히 한 사람의 승리로 끝나지 않았다. 이찬원과 손태진은 각기 다른 매력을 보여주며 트로트 왕자의 자리를 향한 무한한 가능성을 펼쳤다. 전문가들은 이들이 각각 트로트계를 더욱 다채롭게 만들며 두 사람 모두 왕자에 어울리는 자격을 갖추었다고 입을 모은다. 이 대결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며 트로트가 대중음악의 중심에 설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앞으로도 이찬원과 손태진의 행보에 기대를 걸며 그들이 트로트계를 이끄는 주역으로 자리 잡을 날을 기다리는 팬들이 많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